방랑카맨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을 맞이하다. 봄바람이 아주 쌀쌀하게 불어오고 있다. 이 쌀쌀한 봄바람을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다. 방랑카맨 가는 길에 어떠한 걸림돌이 앞을 가로막아도 방랑카맨은 거침없이 방랑의 길을 돌진할 것이다. 아, 시원하고 차가운 <laughs> 봄바람이 방랑카맨의 볼을 스쳐가는구나. 아침에는 방랑카맨의 숙소에 안개가 자욱하게 드리워져 있었는데 현재는 맑게 깔끔하게 안개가 걷혔습니다. 참으로 화창한 봄날입니다마는 꽃샘추위인지 최북단 휴전선 가까이에 있는 것인지 약간 찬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랑카맨은 씩씩하고 용감하게 이곳에 서서 잠을 자고 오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야전에서 혹시라도 야영을 하시게 되면 매스컴을 통해서 텐트 안에서 난로를 피우다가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질식사하는 경우가 종종 보도되고 그렇습니다. 절대 텐트나 자동차 안에서 난로를 피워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살 행위가 되는 것이고 죽음으로 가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텐트 속이나 야영 생활을 할 때 침낭은 필수입니다. 침낭 속에 물을 끓여서 이와 같은 통에 물을 끓여서 침낭 속에 넣고 자면 아무리 추운 혹한기의 겨울이라도 따뜻하고 편안하게 겨울밤을 지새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춥다고 해서 난로를 피우게 되면 산소 부족으로 인해서 질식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그 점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물통을 넣게 되면 산소가 부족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화재 위험성이 전혀 없습니다. 야외용 부탄가스 보일러가 있긴 한데 그거는 비용이 많이 들 뿐만 아니라 부피가 크기 때문에 단점이 되겠습니다. 비용도 들지 않고 부피도 크지 않고 아주 따뜻하고 실용적으로 밤을 지새울 수 있는 수동식 보일러, 바로 이 보일러를 구입하셔서 겨울 캠핑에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방랑카맨은 보일러 광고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고가 잘 되어서 이 물통 보일러가 세상에서 가장 효율성 있는 보일러라고 평가를 받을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곧바로 특허청에 특허를 요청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지 않습니까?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드시는 시청자분께서는 유튜브에 방랑카맨 구독이라고 필수 조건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선택입니다. 누르든 안 누르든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야, 바람이 아주 세게 불어와요. 이 녹음 상태로 바람 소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음공해를 방지하기 위하여 방랑카맨의 별장 my house 방랑카맨의 특급 호텔 특급 호텔로 <laughs> 입주하겠습니다. 이야, 바깥은 쌀쌀한 한기가 느껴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별장 텐트 안에는 태양열의 에너지를 받아 온실효과로 아주 따뜻한 보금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방랑카맨의 편안한 안식처, 이곳이 바로 방랑카맨의 휴식 공간이며 취침 공간이 되겠습니다. <laughs> 밖에는 바람이 불고